아, 많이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이 주인장님이 오늘은 이 무도장에 이제 먹을거리 참하고 이런 걸 사가 왔습니다. 사가 와가 여기 놓고 이제 또 뭐 어느 고수분이 바닥 이거 참 안 미끄러운 거 있지요. 이거를 나는 초를 좀 할라 했더만 어느 고수분이 새우깡 이름을 또 바닥에 하면 또 뭐 대끼를 미끄럽다 하네요. 그래서 또 새우깡 한번 사가 와봤어요. 초도 한번 칠해보고 새우깡도 한번 칠해보고 하다가 이 막걸리도 좀 흔들어 놨다가 좀 자시고 그래 할 참입니다. 막걸리 이 두 종류입니다. 오늘 저녁은 또 이 막걸리로가 간단한 요리를 하고 돌리는 폼이 벌써 좀 됐지요. 아, 그래서 제가 초가 그건 안 돌리더라고요. 일단 이놈 초. 이 초를 또 문대 보려고 가와봤는데 어쩌다 좀 미끄러워야 이 무도가 됩니다. 안 미끄러우면 막 오대 막 뻑뻑 씻어 안 돼요. 그러면 이제 시범을 보여야 되겠습니다. 일단 이 신발을 바꿨어요. 하여튼 간에 요거까지 촬영하죠. 아이고, 편안한 밤 되십시오. 편안한 밤 되십시오.